안녕하세요. 상가 전문가 동행다운입니다. 저는 상가에 관심이 많고 상가를 전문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다수의 상가를 보유하고 있고 매월 수천만 원의 월세도 받고 있습니다. 혹시 금수저 출신이냐고요? 아닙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커피숍, 편의점, 붕어빵, 술집, 음식점, 롯데리아, 수산시장, 자재 나르기, 강정 만들기 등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을 정도입니다. 아르바이트를 할 때는 많이 힘들었지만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직접 몸으로 채보면서 해당 업종에 대해 깊이 있게 생각하고 깨닫는 기회가 되었고, 그 경험을 통해 현재 상가 투자를 하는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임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파트는 손품으로 조사 가능하지만 상가는 실제 임장을 가보지 않고서는 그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전국적으로 유명한 상권은 다 임장을 가봤고 복귀를 통해 상권의 변화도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상가 투자, 안정된 상권에 관심 있는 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